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사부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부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승의 저력을 보여주마. 상위권을 향해 돌진하는 이연복 사부님.
이제는 긴장을 늦춰서 안 되겠어요. 정말 칼 갈고 앞으로 달려갈 겁니다.
따라올 테면 따라와라. 승리는 나의 것. 여경래 사부님.
일 승을 더 올리고 제가 선두를 치고 나가지 않을까.
부귀홍스라는 요리는 정말 처음 들어보는 요리거든요.
홍스라는 거는 그냥 토마토고요. 토마토를 이용해서 그 안에도 속 재료를 채워서 이렇게 살짝 쪄내갖고 소스를 뿌리는 건데요. 이거는 제가 이제 중국 백 대 명인이라는 요리책에 제가 수록을 했었을 때 했던 그 기념이라서
중국에 등록된 요리사만 구백만 명이에요. 그다음에 그중에서 백 명을 다시 모아서 그분들은 그분들의 레시피 책자를 만든 거예요. 한국에서는 유일하게 저분 혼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회를 빌어서 중요리는 다양하고 또 건강 음식이 상당히 많다는 것도 좀 보여주고 싶습니다.
사.
너 이따 내가 먼저 해야 돼.
사부님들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근데 여사부님, 오늘 저 다른 분들 다 고기인데 혼자 토마토세요.
요새는 건강 시대니까 채소 같은 거, 근데 이 안에는 해산물이나 버섯 같은 거, 오늘 여러분들에게 건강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토마토를 삶는 거 아니에요?
어?
아, 토마토 껍질 벗기시네요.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알토란처럼 너무 예쁘지 않아요?
홍시 감 같다.
색이 어떻게 저렇게 이쁘냐.
지금 여러분, 저 토마토를 한 사람당 하나씩 드시게끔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박수 한번 주세요.
다
삼십 분 지나고요. 이제 이십구 분 남았습니다.
시간이 엄청 빨리 가네.
지금 이제 토마토 안에 넣을 재료들을 볶으시나 봐요.
예.
야, 토마토 봐. 속 채워졌다.
와, 저거 막 되게 맛있을 것 같아.
대박이다.
여사부님, 토마토 속 채우고 나서 어떻게 또 해주실 거예요?
예, 또 찝니다. 살짝 찌고 위에다 소스를 뿌릴 건데요. 이따 드실 때는 수저로 쿡 찌르면 토마토가 살짝 으스러지면서 맛있는 속살이 흘러나옵니다.
오!
찐 다음에 소스를 뿌린다.
만두인데 피가 토마토 같을 것 같아요.
아, 어머!
아, 너무 예쁘다.
어머! 어머! 토마토 만두네?
어, 진짜네요.
여사부 시간 없어. 빨리빨리 쪄.
확실히 저 손이 많이 가는 요리라 여사부님 아까 페널티가 조금 불안하긴 하네요.
어, 어떡하지? 저 아직 찜통이 안 들어간 거잖아요.
자, 삼 분 남았는데요. 자, 여사부님, 이거 언제 담으시려고 그러시죠? 근데 지금 옮겨 담는 게 일인데, 어, 시간 안에서 담을 수 있을까요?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제 소스가 들어가네요. 자, 자, 시간을 끝까지 세고 계시는데요. 자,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거의 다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자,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거의 다 되셨나 모르겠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자, 여사분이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만심이 가진 건 아니지만 제가 오늘 좀 되도 자신 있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부귀홍스 드시기 바랍니다.
와, 안에 투명한 것 봐요.
완전 깨끗하다.
너무 깔끔해. 그리고 우리가 지금 고기 요리를 세 개를 먹었잖아요. 음. 마지막에 이걸 먹었더니 몸이 깨끗해지는 느낌이랄까?
아주 은은하게 아주 수줍게 입안에서 이렇게 퍼지는 부드럽고 섬세한 맛이 느껴지기 시작하는데,
이게 정말 시중에 판다면 정말 많은 걸그룹 분들이 먹지 않을까.
아, 맞다.
맛있어? 사부님 수고하셨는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버튼을 눌러주세요.